자 그동안 제 친구 르카프에 대해서 어, 댓글로 근황을 궁금해 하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사실 이 카프가 조용하게 시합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번 어, 다음 주죠 다음 주 5월 29일 PCA 천안대회를 어, 준비하고 있느냐고 요즘 차, 어, 조용하게 그냥 운동만 하고 있어서 영상에 실현시키지 않았었습니다 어, 대회가 일주일 정도 이제 남은 시점에서 르카프의 몸 상태를 보여드리려고 오늘은 영상을 켰습니다 저희또 다른 비밀병기 르카프의 포징영상 렛츠고 나는 왜 이렇게 열악하냐 어? <laughs> 야 오랜만에 보는데 인사라 안녕하세요 인사 르카프입니다 모등빌더한테 어, 밀린 중등빌더 음념 빌더 음념 빌더, 등량 빌더. 아, 비 오는데 나는 가아 비까지 오냐 너는 진짜 모든 게 우울하다 요번에 <laughs> 또 치는 것 같아 라프야 가 복구 포징 한번 해보자 오랜만에 한번 음. 보여드려야지 제가 왜는지카 뭐야 야 뭐야 아, 뭐야. 아 네. 멋있다 야! 야 뭐야 이 다리 뭐야? 다리 뭐이이무슨 뭐야. <목소리> 아니야? 헤라클래스? 뭐이나오이 <laughs> 라이나! 어, 팔꿈치를 조금 더 세워주세요 팔꿈치를 아니 어깨를 올리라는 게 아니라 야너 하던 대로 해봐 어자오케 1번 프론트 더블 바이셉스 비오니까 빨리빨리 하고 들어갈게요 2번 프론트 레스프레드 비가 점점 많이 온다 자 3번 사이드 체스야 확실히 많이 좋아졌다 작년보다 훨씬 낫네 더 앉아줘야지 어, 엉덩이도 힘딱 주고잉 그렇지 아좋 4번 백덜바이체스몸 음, 진짜 많이 좋아 어 햄스트링 햄스트링 그렇지 어 좋아 야, 팔이 너무 올라갔어 그렇지 그럼 광배가 너무 작아 보여 비 높이에 손을 위치하세요 비높이 그렇지 더 내려 조금 어, 팔꿈치는 미워주고 그렇지 어 문신때문에 하나도 안 보여 좋아 오버 무릎 살짝 굽히고 그렇지 다리 살려주고 어 좋아 야 멋있다 야등 너무 힘줘가지고 등이 하나도 안펴지잖아

맞다들고 갑니다 <laughs> 지금 대회가 일주일 전인데 지금 대회 장소가 아직도 안 나왔어 어떻게 해는 어. 뭔가 빨리빨리 빨리 대회 장소를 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꼭 응. 한번 열심히 해서 하나 뭐 어? 뭐, 뭐라고 해야 되냐? 어, 뭐라도 하나 가져간다고? 어. 그래. 파이팅! 뭐 참가 장려상이라도 하나 장려상이라도 하나 파이팅! <laughs>